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3월 3일 예비선거를 앞두고 출마 한인 후보를 조명하는 시간. 오늘은 캘리포니아주 상원의원에 출마한 데이브 민 후보를 소개합니다. 민 후보는 공평한 경제사회와 공립학교 시설 강화, 기온변화에 대한 법안 상정에 앞장설 것을 약속했습니다. 김경희 기자가 민 후보를 만났습니다.
So honored, as we all know, he's the first Korean American elected official, mayor of any major city in America.
캘리포니아주 상원 37지구에 출마한 데이브 민 후보는 3월 예비선거를 앞두고 한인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To really finish strong right now.
한인들이 투표해준다면 당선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Our goal is to win and to win by as much as we can, so we show strength.
37지구는 한인 밀집 지역인 어바인과 더스틴, 뉴포트비치, 코로나 델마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We have about 35,000 Korean Americans who live in Senate District 37, but something like 15,000 are registered to vote. So vote, Dave Min에서 vote, and 3월 3일에 꼭 투표해 주세요.
캘리포니아주 상원은 40명, 이 중 27명이 민주당원입니다.
To colleagues, particularly fallen colleagues.
민주당은 의석수 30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데이브 민 후보는 기후변화 대처와 총기 규제, 공립학교 시설 강화 등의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민 후보의 가장 강력한 경쟁 후보는 공화당의 존 무어렉 현역 의원입니다.
Counties adopt Laura's Law since. A study came out last year and asked why.
선거 모금액은 데이브 민 후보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A lot of people out there knocking on doors, a lot of permitting and how to organize young people and develop policies that are very aware of economic policies that help to develop.
지난달까지 모금액은 50만 4,500여 달러, 현역인 무어렉 의원 6만여 달러보다 크게 앞서고 있고 후원자도 1,300여 명으로 무어렉 의원보다 6배 많은 지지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민 후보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자 가짜뉴스와 흑색선전 등 데이브 민 후보를 깎아내리기 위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방 후보에서 지금 그 negative 캠페인하는 그 메일들을 많이 받게 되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 유권자들을 혼동시킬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인 유권자 여러분들이 우리 데이브 민을 꼭 요번에 투표해서.
민 후보는 9명의 연방 하원과 교사노조, 주 정치인들의 공식 지지를 받았습니다. 여기에 한인 유권자들이 지지해준다면 당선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In addition to voting and register,
데이브 민 후보는 캘리포니아주 상원의원으로 첫 한인 민주당원이 될 수 있도록 한인들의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so it's a very, we strong right now. Our goal is to win and to win by as much as we can.
KBS News 김경일입니다.
We're not just a grassroots campaign. We have